구월 마지막 주 래미안 원베일리 전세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구억 구천에서 십삼억, 삼십 평은 십이억 오천에서 십오억, 삼십사 평형이 십삼억에서 이십억, 사십일 평형은 십팔억에서 이십오억, 사십육 평형이 이십억에서 삼십오억, 오십삼 평형은 이십일억에서 삼십오억, 육십팔 평형이 삼십오억에서 사십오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반포동 핵심 입지 래미안 원베일리 첫 입주 평형별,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반포자이 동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환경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원베일리는 구 호선 신반포역과 삼칠구 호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원베일리는 반포 한강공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반포천 허밍웨이와 반포 한강공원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래미안 원베일리에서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합니다. 래미안 원베일리는 단지 주변으로 초, 중, 고가 모두 명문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이번 주가 벌써 추석입니다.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